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놀래라.
저는 고르라제주 비밀정보국 소속 트위트제이입니다. 제가 하는 모든 말에 빠르게 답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름,
허용진.
나이,
정신 나이는 이십 대입니다.
선거구,
서귀포시 선거구
사는 곳은, 당 이름.
호근동 미래통합당.
지금 이곳에 왜 오신지 알고 계십니까?
그냥 테스트로 왔어요.
음, 음, 음. 지은 죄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곳에 있는 겁니다. 도민들의 마음에 입주를 해버린 죄, 이거 어떻게 책임지실 겁니까?
책임은 당선으로 재어드리지요.
아, 좋습니다. 이 인터뷰 성실하게 임해주시는 걸로 믿겠습니다.
당선되도록 임하겠습니다.
화이팅!
고마워요. 고마워요.
허용진 예비후보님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르라제주 구독자분들에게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귀포시 선거구의 미래통합당 예비후보로 출마한 허용진 인사드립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시는지 근황을 좀 알려주시죠.
코로나십구가 창궐하여서 대면 선거운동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벽부터 일어나서 자동차로 출퇴근하는 분들에게 인사를 드리는 걸로 하루 일과를 시작해서 지내고 있습니다.
예비후보 등록을 결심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국가 전체적으로도 마찬가지지만은 제주도가 엉망입니다. 감귤을 비롯한 우리 서귀포 경제에 대해서 이십 년 이상 정치권을 지배하는 민주당이 잘 살게 하겠다, 행복한 서귀포시를 외쳤지만 선거철에 외치는 구호에 불과하다는 사실이 입증됐고 그 폐해가 서민들이 고통으로 나타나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누군가는 고통을 덜어줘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내 고향을 위해서 마지막 봉사활동으로 고통을 덜어드려야 되겠다 하고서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대표적인 공약 세 가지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감귤 가격 안정화입니다. 서귀포 서민들이 기댈 곳이 감귤밖에 없는데 생산비에도 못 맞추는 가격 더 이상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최저 생활이 가능한 가격대인 감귤산업진흥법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제주 경제의 상당 부분을 점유하는 관광산업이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관광 인프라가 갖춰져야 됩니다. 관광의 패러다임을 바꾸기 위해서 모노레일을 해안선 따라 설치해서 생태 관광을 활성화시켜서 관광 수입원을 극대화시켜야 제주도가 살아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삼이 완전한 해결을 외친 지가 아주 오래됐습니다. 중도 보수를 자처하는 이분들이 사삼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기 때문에 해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 제가 앞장서서 설득을 하고 이해를 시키면 국회 차원에서 해결하는데 걸림돌이 없습니다. 저 허용진이 당선돼야만이 사삼도 해결이 완벽하게 된다. 당선이 되면 사삼 해결에 매진하고자 합니다.
평범한 시민의 모습인 허용진님과 이제 정치인으로서의 허용진님은 비슷하신가요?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중학교를 마치고 가난 때문에 학업을 포기했었습니다. 막노동을 비롯해서 안 해본 일이 없습니다. 그러다가 고등학교를 진학하고 어렵게 아르바이트로 대학도 졸업하고 변호사까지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과거의 경험은 정치하는 허용진에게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밑바닥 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서민들이 아픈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여기서 깜짝 코너를 준비했습니다. 박수!
박수!
나는 내 외모가 마음에 든다. 굉장히 빠르게 받으시죠.
또 이만 들지.
특히 어느 부분이 마음에 드시나요?
전체가 다 마음에 든다. 응.
딱 한 군데 마음에 안 든다.
딱 한 군데 마음에 안 드는 게 딱 있습니다. 머리가 너무 좋습니다. 너무 자랑했나요? <laughs>
지인의 고민 상담을 잘 들어준다 같아요.
그래서 귀가 크지 않은가요? 작은 귀가 커 보이는 게 사람이 마음이거든요. 마음이 아름다우면 상대방이 아름답게 보인다.
그래서 제가 아름다워 보이나요?
이 세상 그 어떤 미인보다도 더 아름다워 보입니다.
더듬으시는데요?
예?
<laughs> 경자년 지디에이를 맞아 후보님께서 잡고 싶은 소원 어떤 게 있을까요?
서민들이 아픔을 해결하는데 앞장서고 싶습니다. 그 일을 하기 위해서는 필요 조건이 있습니다. 국회의원에 당선돼야 되겠지요. 어, 그게 제가 바라는 일입니다.
서귀포시 국회의원 예비후보로서 자유롭게 자신을 어필할 수 있는 시간 드릴 건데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중학교 졸업하고 사 년 동안의 그 밑바닥 생활이 제 인생의 전부입니다. 거기서 수많은 것을 체험했고 수많은 아픔을 느꼈고 거기서 희망의 씨앗을 뿌리는 방법도 배웠습니다. 서민들이 아파하는 모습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때 느낀
투표를 독려하는 짧은 멘트 부탁드립니다.
우리나라의 미래, 서민이 미래를 결정지을 선거입니다. 반드시 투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찍찍찍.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찍찍찍.